이런 매복이다! 돌격!
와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삼탈워 시간입니다. 지금 지금 관우가 이렇게 병사를 이끌고 국경에다가 따로 이제 진을 쳐놨어요. 이게 마을이 아니고 그냥 진지를 구축을 해놓은 겁니다. 왜 관우가 뜬금없이 국경에 나와 있느냐? 지난화에 기억나십니까? 조조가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요 여러분, 그죠? 이 팽성 사원을, 우리의 귀중한 땅을 먹어버렸잖아요 이 녀석이. 자, 아마 조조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팽성 농지로 진격을 하거나 아니면 동군 쪽으로 진격을 하는 건데요. 조조의 성격상 여기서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에 나잡아봐라 이러고 관우가 나와 있으면은 조조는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관우가 이제 조조를 유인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불안한 게, 조조의 부대는 완전 이제 삐까번쩍하죠. 호위창병, 막 철갑 호표기병 막 이런 애가 있는데, 관우네는 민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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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 아, 이거 미치겠습니다 이거. 어, 예, 완전 다 거의 다 민병대로 이제 구성이 된 관우의 부대라서 저희가 좀 불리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여기 밑에 있는 유비를 관우 쪽으로 지원을 보낼 수도 없습니다. 왜? 유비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조조가 여기를 내려올 수도 있잖아. 유비 입장에서는 아우, 관우와 장비 우리 아우들이 와 걱정돼 해도 도우러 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조조가 들어오면은 우리의 계획은 관우의 군대로 조조의 군대를 완전히 박살내버리고 우리가 조조를 완벽하게 깔아 뭉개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과연 조조가 관우에게 진격을 해올 것인지 보도록 하죠. 어, 역시나 역시나 혹시나가 역시나 조조가 쳐들어왔습니다. 이런, 우리의 세력이 상당히 약소하지만 아군의 식사들은 상처뿐인 승리를 예측하고 있어요. 상당히 좀 어려운 전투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한테 얘기를 미리 해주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전쟁 게임 전문가 왕군 아니겠습니까? 제가 관우와 장비를 도와서, 뭐 배영평이라는 듣보잡 장군이 있기는 한데 아무튼 관우 장비를 도와서 조조와 하후돈을 깨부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개시! 이곳이 우리 관우가 지금 진을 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튼튼한 성 같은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놀랍게도 다 나무라는 사실. 아, 이거 불 붙으면은 박살나겠는데? <laughs> 이제 우리 좀 배치를 해둘게요. 이제 적을 맞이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전투기지! 자, 기병 들어옵니다. 자, 창병이 기병 막아주고, 오케이, 좋았어. 창병은 기병에 강하니깐요. 일단 버텨줘야 돼, 버텨줘야 되고, 오케이, 잘 버텨줬어요. 자, 뒤로 이제 보병도 들어오니까 같이 들어가 줍니다. 뒤에 있는 보병들 앞으로 진격!
해서 이렇게 난전을 만들어줍니다. 오케이, 돌격 돌격. 자, 그리고 우리 이제 기병들이 이제 나가서 뒤를 쳐주면 될 거예요. 자, 기병들 준비, 나갈 준비. 자, 우리 장군님들 이쪽으로 돌아갈까요? 와, 뭐야, 잠깐만, 큰일났다. 여기 자, 뒤에 있는 도끼병들 빨리 앞으로 진격 진격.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관우 장군님은 하후돈하고 일 대일 한번 가자. 일 대일. 하후돈 일 대일 가자 가자. 관우 장군님 고고고고. 좀 가까이 가서 일 대일 갈게요. 좋았어. 왜냐, 지금 하후돈이 아무리 잘 싸워도 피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laughs> 예, 관우가 유리합니다. 왜 이런 데서 싸우지? 좀, 좀 그런데. 어, 관우! 뭐야, 시작하자마자 좀 맞았어요. 두드려 맞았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스킬이 있습니다. 관우 스킬! 고고싱!
힘을 느껴봐라.
대지의 힘을 느껴봐라! 빨리 스킬 써주세요. 어? 어? 관우 약간 밀리는데요? 스킬, 스킬, 스킬. 오케이! 아! 안 맞은 것 같은 느낌이? 아무튼. 자, 지금 게이지 상으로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이길, 이기겠죠? 관우 아저씨? 이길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오케이. 빠생? 나름 잘 싸우고 있어. 배경이 좀 그래서 그렇지. 오케이. 자, 좋아요. 완전 이기고 있습니다. 완전 털고 있어요. 지금 게이지 완전 좋죠, 지금. 와, 겁나 멋있어. 이것이 관우다. 이것이 관우다 편. 와, 끝!
적장이 죽었다.
Yes! 아, 하후돈 끝내버렸고요. 자, 빨리 말 타고 이제 관우. 어, 뭐야, 조조 들어왔어. 관우 아저씨, 조조 잡으러 갑시다. 야, 우리 장군들, 장군들 다 모여, 모여, 모여. 조조 잡으러 가자, 조조. 조조 잡자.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기병들은 여기 뒤치기를 해주, 해주도록 합시다. 뒤치기 준비. 자, 여기 저기 뒤가 아주 횡하죠? 지금 적들은 뒤에 뭐가 다가오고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때 뒤에서 기병이 나타난다면, 와, 겁나 멋있네. 기병대 돌격! 좋아요. 와장창창창. 그렇지. 어, 간지나 간지나. 자, 이제 적들은 쌈 싸먹혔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위협을 느끼고 이제 도, 도망갑니다. 이거 보세요. 도망가는 친구들 생기죠? 여기 지금 하얀 백기 보이시죠? 백기? 이거 지금 도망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조 여기 있다. 조조. 야, 우리 장군님도 빨리 조조 잡으러 가세요. 조조. 조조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우리, 아, 이거 도끼병대들 거의 다 죽었네 이거. 조조 왜 이렇게 잘 싸워? 하지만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죠. 복숭아 브라더스 가자! 조조 잡아라, 조조.
자비를 보이지 마라.
빠생 빠생. 오케이.
죽여라.
자, 조조만 때립니다. 이 장군님들은 삼 대일 개꿀. 일 기토 안에, 일, 일, 일 대일 안에. <laughs> 자, 조조만 잡아요. 오케이. 야, 조조 피 따는 거 보세요. 개꿀 개꿀. 와, 겁나 많이 따랐어. 야, 조조 죽이자. 여기서 조조, 조조 잡아야 됩니다. 나중에 아주 무서운 녀석이 돼요. 여기서 조조를 잡아야 돼. 여기서 조조를 죽여버려야 돼. 도망간다, 도망간다. 못 도망가게 막아. 못 도망가게 막아. <laughs> 오케이. 자, 승리했는데 필요 없어. 승리하든 말든 상관없어. 조조 잡아. 그렇지. 조조 잡혔습니다. 개꿀.
오케이. 아, 조조. <laughs> 조조 벌써 죽음?
하늘이 Nope. 우리 편이라는 증거다.
아, 아니네. 회복을 하면 되네요. 하지만 여기서 내가 또 잡으러 간다면? <laughs> 이번 기회에 조조 retire 시키자. 하후돈도 죽은 게 아니었네. 부상당한 거였네. 아, 이거 좀 뿌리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조조를 우리가 물리쳤는데 조조 지금 부상을 입은 상태니까 빨리 따라가서 조조 이번에 목숨 아예 끊어버리도록 하죠. 예. 다음 턴입니다. 아, 조조 복귀했네. 아, 근데 아직 부상 상태예요. 여기서 지금 잡아야 됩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관우 가자.
용기를 품고 돌격!
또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laughs> 아, 여기서, 아, 뭐야. 우리 병사 왜 이렇게 많아? 왜 이천 명이나. 어? 아, 아, 여기가 그 동군 도시가 있는 쪽이거든요. 우리 지원 나왔네. 동군에 있는 병사들이. 요번에야말로 조조 목숨줄 끊으러 갑시다. 야, 돌격, 돌격! 자, 돌격, 돌격! 야, 뒤에도 왔다. 여기 지금 우리 조조 군대가 있는데 여기 우리 지원군들이 왔네. 좋아, 좋아. 지원군을 그냥 박살 냅시다. 숲속에 지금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이 녀석.
적군의 매복이다.
어, 뭐야! 매복이야! 어이, 깜짝이야! 잠깐만! 와, 이게 매복을 당하네, 이걸 이렇게. 큰일났다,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뒤에 병사들이 지금, 아, 한참 뒤에 있어가지고, 이거 우리 장군들 죽겠는데? 자, 오케이.
나는 딱
지금 조조와 관우 일 대일 중, 우리 조, 관우.
이놈 말을 보니 수준이 드러나는구나.
관우 지금 스킬 써줘야겠다. 관우 스킬. 스킬 go! 스킬 go! 관우 씨 스킬 go! 왜 안 되지, 스킬? 와, 조조 왜 이렇게 잘 싸우냐, 이거? 야, 조조가 나름 잘 싸우는데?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은
오케이. 자, 우리 관우 그래도 유리합니다. 야, 도망간다, 이거. 뭐야? 뭐야? 조조 도망가.
너의 비겁함을 모두가 비난할 것이다.
와. 와. 뭐야?
말로 나를 막을 순 없다.
그냥 튀어버리는데? 얼탱이 없네, 진짜.
전
와, 진짜 비겁하다, 비겁해. 자, 일단 하후돈이나 잡자, 그러면. 어. 야, 하후돈아. 조조 도망가서 너네 버리고.
자비를 보이지 마라.
와, 우리 병살 도착했어요. 좋아요.
죽여라.
와, 겁나 멋있다. 산속에서 지금 난전이 펼쳐지고 있죠? 뒤쪽에도 우리 병사들 올 겁니다.
적들이 도망친다.
저게 뒤를 치러 갑니다. 저기 지금 석궁병들 있거든요. 잡아, 잡아. 고고고고고. 와, 겁나 멋있네, 이거.
적장이 죽었다.
적장 죽었어?
별것 아니군.
하후돈 사망. 오케이, good.
항복할 수 없다면 죽어라.
오케이, 돌격! 그렇지! 우후! 기병 돌격이야말로 여러분 전쟁 게임의 그 꽃 아니겠습니까?
준비되었나?
꽃. 아, 너무 좋고.
대열을 갖춰라.
자, 남은 한 명 또 잡아. 이게 뭐야, 이거 이슈인가 뭔가. 얘 잡아, 이거 잡아. 승리지? 괜찮아요. 야, 장군 잡아. 끝까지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적을 무너뜨려라.
적장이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laughs> 나이스.
준비 완료.
야, 살려보내지 마. 어, 다 잡아, 다 잡아. 오! 하후돈 생포! 근데 등용이 안 되네? 까비. 아, 하후돈 데려오면 딱 좋은데. 야, 후돈아. 아니, 후돈이가 아니, 돈이에요, 돈. 성이 하후씨거든요. 야, 돈아. 돈 되지? 야, 돼지야. 조조 너 버리고 튀었어. 걔한테 충성 바쳐봤자 맨날 너 버리고 튄다니까. 등용이 안 되네, 그래도? 처형하면은 친인척은 당신을 증오할 것입니다. 하후연하고 조조가 날 증오한다는 거지. 아, 근데 나중에 하후연도 내가 데려오고 싶거든요. 해방합시다, 그러면. 재미없어, 죽이면은.
저들도 용감하게 싸웠다.
음. 응?
집으로 보내주어라.
어, 뭐야? 조조, 섭정, 변부인. <laughs> 새로운 후계자가 세력의 지도자로 등극하긴 했지만 지도자가 아직 너무 젊어서 통치자로서의 자질이 부족합니다. 아니? 조조 쫓겨났어요? <laughs> 조조 계속 져가지고. 아이고 저런 저런. 어떡하냐 조조. 큰일 났네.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자, 우리 팽성도 먹어버릴까? 자, 회복합시다. 이거는 뭐 그냥 위임해도 될 것 같아요. 좋아.
정의가 우리를 인도했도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제거.
유비 세력은 이제 뭐 원소랑도 친하고 유비를 건들 수 있는 자는 없을 것 같네요. 유비는 저의 도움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로 유비 컨텐츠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딩입니다 여러분. 시즌 엔딩. 이 친구들이 워낙에 잘해서 그렇지 제가 절대로 뭐 조회수가 안 나와서 지금 엔딩 치는 건 아니에요. 예, 아마도요. 예. 아, 사실은 여러분, 어, 이번에 토탈워의 창작마당이 열리면서 새로운 모드들이 우후죽순으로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고구려 모드예요. 고구려 모드. 삼국지 시대에도 고구려가 존재를 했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고구려 모드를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저도 이제 삼탈워 처음에 나올 때만 해도 제가 항상 어, 고구려 컨셉으로 한번 해보겠다라고 했었잖아요. 그 약속을 이제 지킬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화부터는 이제 유비가 아니라 고구려 컨텐츠로 삼탈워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버튼 팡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우리 고구려인들과 함께 이 중국 땅을 정벌하러 돌아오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